아, 그리고 여길 거예요 아마. 얘가 버섯을 주나? 저기요, 버섯 받으러 왔습니다. 에, 슈퍼스타 이렇게 하나 주죠. 챙겨주시면 되고요. 깜빡하고 있었어? 얘 몇 명 더 주는 것 같은데 일단 세이브하고. 미안해요, 좀 걸렸죠? 아, 내일은 휴방이라 가지고. 예. 아, 날개 마리오 맵 아직 레드 코인 안 했지. 나중에 한 번에 할게요. <laughs> 도저히 감이 안 와서 그건. 자, 일로 가봅시다. 버섯 높고 높은 산이었나 이게? 뭐 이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아마 일단 산 오르는 거죠. 왼쪽에 보니까 화질 깨져가지고 <laughs> 별 보이는 거 보여. 가자. 어? 뭐야? 음? 저게 뭐지? 저게 갈 수 있는 그건가? 아, 이게 핑크 본명 목소리로 돼 있어? 오. 일단 쭉 올라가 보자. 이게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가 아마 몽키, 저이씨, 저 양아치 모자 뺀 놈 젤 텐데. 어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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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여기 생각보다 안 걸리는 구간 이었지? 어? 그리고 여기가 돌멩이 굴러오던가? 아! 아! 우와, 자비 없네, 씨. 우와, 바람. 그리고 다 왔나? 아, 아니구나. 밑에 원숭이 소리 들리. 아, 진짜 싫다. 라면 돌려서 갈게요. 기어서 가자. 어! 잠깐. 화면 잘 돌리고, 잘 돌리고, 앞으로 쭉. 정말 역겨운 구간이야. <laughs> 미끄러지셔서 떨어지지 말고. 병크야, 병크. 그건. 오케이. 그래도 할만했구만. 아이고야.
아, 무서웠다. 솔직히. 어? 뭐야? 아니, 조금해. 이렇게. Mystery of Monkey Cage. 이게 원숭이가 갇혀있는 거였나? 제 원숭이 이름을 까먹었어. 근데 내가 브금 잘 만들었어 진짜. 뽀잉. 잡았죠? 잠깐. 원숭아, 놀리지 마. 나 지금 그럴 기분 아니야. 안 돼! <laughs> 이 자식! 놀리지 마! 아우. 아! 안 돼! 안 돼! 아우. 어? 마침 핑크 본병? 빽빽빽빽빽빽. 어? 운이 좋아하는데 이번엔? 이거 이참에 그러면은 잠깐만, 근데 내가 지금 대체 어디 있는 거죠? 이러고? 안되겠다, 내려가자. 너 먼저 왔다 하면은 아우! 오케이, 내놔. 뭐야, 끝이야? 와, 다시 내려왔다요. 그리고 나는 실제로 몇 번을 실패했고, 예, 그것은 편집돼서 나갈 겁니다. <laughs> 아니, 우와우, 이런 식으로.
쭉쭉쭉쭉쭉쭉 절벽 타고 가면은 그래도 꽤 안전하게 가는 편이네. 절벽인데. 좋아. 너무 높고 좀만 낮춰서 지금! Yes! 아, 완벽했어. 완벽했어. 근데 이게 아니야. 지금 원래 <laughs> 스테이지가 내가 하려고 했던 건 사실. 모자 뱉는 애랑 케이지가 별개였다고. 그런 건가? 아, 저기 있다. 씨. 여기였네. 와, 근데 이거 어렵다. 그만해. 시끄러. 어디가 나. 아, 처음이야. <laughs> 젠장. 저 바람 부는 애 조심해야 돼. 생각보다 강적이. 어? 뭐야 이거? 아, 이런 게 있었나 여기? 아, 슬라이딩. 이건 별개인가? 근데? 우와. 이거 쭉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럼? 아, 죽는 거야 이거? 설마? 아, 죽었어. 뭐야, 절로 가면은 또 죽는 거야? 아이씨, 뭐 이렇게 사람을 인성을 안 좋게 하는 맵이냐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어, 여기부터네. 그래도 진짜 맵이 자비가 없어. 천천히 가자 차라리. 빠르게 가서 좋은 게 없어 이거. 어! 우와! 이걸 으아!
극복해낸다! 아! <laughs> 안 되네. 아, 목숨 많이 늘어난다. 하나, 둘. 오, 위험했다. 오, 아니 사람을 매기는 요소가 너무 많아. 조심, 조심, 조심. 오! 들어가면 되는 거야? 오케이. 아, 이게 여기구나. 이거 그냥 뚫고도 가는 애들 많은데, 근데 이건 나 이걸로 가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120 speedrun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막 보면은 좀 악랄하긴 하죠. 좀 피하라고 만들었다. 오! 위험했어. 하나, 둘, 셋. 일로와, 이 얌마! 얌마! 헛! 됐다. 부셔! 아이씨. 부셔. 그래. 아, 떨궜구나, 저렇게. 아, 오래 걸렸다. 고인물! 어? 뭐야? 고인물 먹기! 이거지. 70개. 이제 쿠파를 만날 수 있죠? 근데 일단 더 가볼까요? 레드 코인. 아마 세 번째 쿠파는 마지막에 딱 그게 딱 좋지 않을까? 겉모습으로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컨트롤 난리 났어. 좀 변명 같은데요. 변명 맞고요, 일단. 일단 변명이 맞고요. 변명이 맞긴 한데 너무 위험해, 코스가. 오케이. 4개 했어. 자, 여기부터는 좀 나았지 않을까? 6개? 나머지 2개 어디지, 이게? 7개? 어디야? 여기구나. 오케이. 하지만 이건 또 뭐야? 오! 오! 그래도 생각보다 꽤 쉽게 깼다. 그래도. 아유. 71개. 하나 남았나? 이제 2개 남았나? 하나, 2개 남았네. Breathtaking view from bridge. 이게 뭐지? 아, 나 이거 대충 알 것 같아. 일로 가는 게 빠르겠죠? 목숨 하나 챙기고. Here we go! 아! 아, 목숨만 살려주세요! 목숨만 살려주세요! 아! <laughs>
Mamma mia!
개웃기네, 씨.
아, <laughs> 목숨만 살려주세요. 아이가 있어요. 잠깐. Breathtaking view from bridge? Breathtaking? 뭐지? Breathtaking 어쩌고? 뭐야 이건? 뭐라? 이, 예, 예, 비, 비. 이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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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뭐지? 야, 너 뭐하는 애냐? 에, 폭포는 봤어요, 저도. 그러니까 폭포를 들어가는 건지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스테이지 명을 보고 웬만하면 가는데, 아예 꼭 순서대로는 안 했어요. 이번 스테이지 망했어. 스테이지 순서대로 하려다가 역겨운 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보이는 거 깼어요, 사실. 오! 잠깐, 폭포가 어디야? 그래서 아, 여기구나. 오케이. 오!